너 먼저 씻을래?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야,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따로 자? 야, 씨. 아니 뭐 잠자리만큼 남녀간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뭐 다른 방법이 있어? 그러면 내가 그거 알려줘. 내가 배워볼게. 야, 씨, 나 짐승이야. 어? 지금 야, 솔직히 말해서 내 머릿속에는 그냥 너랑 자고 싶은 생각만 가득해. 씨. 난 근데 그게 뭐 이상하다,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. 그거는 그냥 그 뭐냐, 뭐 본능 같은 거? 어, 그런 거니까. 아니, 봐봐. 왜 자꾸 잠시만 봐봐. 어, 그래, 만약에야. 내가 뭘 싫다는 너를 강제로 내가 어쩌려고 한다. 그거는 당연히 나빠. 나도 알아. 그 엄청 엄청 나쁜 그거야. 근데 뭐 그 뭐냐 뭐 그 법적으로도 뭐 범죄 행위지. 음. 근데 나는 그냥 행위가 아니라 그냥 생각이야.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야. 자연스러운 생각. 내가 의도를 하지 않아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이라는 거야. 그냥 야, 씨. 근데 너는 지금 표정이 와! 야, 그런 표정 나 비웃고 이런 거, 나 나쁜 놈 취급하는 거 그거 근데 진짜 억울하다. 난 내 입장에서는. 난 그렇게 말을 딱 하고 싶어. 알겠어. 갈게. 가면 되잖아. 싫다는데 어쩌겠어. 야, 근데 그러면은 아, 진짜 가? 알겠어. 가라는 거지.